현실적인 이유가 이제 그런 거지. 내가 아무리 좋게 좋게 보더라도 요즘 취업하는 친구들 다 이십 대 후반이야. 그러니까 이십오 세 이후야. 말이 이십오 세 이후지 거의 서른 돼서 취업하더만 요즘 취업하는 친구들이. 그러면은 지금 실제 우리 정년 그 앞둔 사람들 보면은 오십 대 전후야. 그러니까 오십 초야. 말이 좋아 그것도 오십 초지 그냥 오십이면 정년 생각하면 돼. 그것도 좀 있는 데서 내가 저기 막 아까도 뭐 잠깐 너 자네하고 잠깐 개인적으로 얘기했지만 내 아시는 사장님은 정년 없어. 그냥 회사에 같이 일했던 사람들 거기가 삼십 년 이상 돼가지고 회사에 이제 사십 대가 없대 회사에. <laughs> 지금 오십 대 막내가 어 거기서 이제 형들이 부르면 커피도 타고 <laughs> 잔심부름하고 공구상가 가서 야 뭐 좀 사와 갔다 오고 막 이런 지금 상황이 됐는데, 그런 데는 사실 뭐 정년이라고 하는 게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기업체 조직이 갖춰진 기업체에서는 거의 오십이 실질적인 정년이라고 봐요.
예. 음.
그러니까 실제로 삼십에 취업해서 오십에 나온다면 그냥 이십 년밖에 안 되잖아. 그치? 그러면 그 십 년 동안은 자기 커리어를 위해서 개발을 하고 사십 대에는 자기 그 커리어를 가지고 뭘 먹고 살지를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대가 된 거지.
음.